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뵈옵고 경배하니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날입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또 우리에게도 부활의 믿음과 그리고 소망이 더 충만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말합니다. 부활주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을 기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만 기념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과 같이 성도들도 함께 부활할 것을 생각하게 하는 겁니다. 성도의 부활을 생각하며 부활의 소망을 품게 하는 겁니다. 부활주일을 지켜야 되는 의미가 바로 여기에 있고, 이 부활이 기독교 신앙의 핵심적인 가치예요. 만일 부활을 믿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부활은 믿지 않습니다. 그것을 기독교 신앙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떤 사람은 죽은 자의 부활을 믿지 못해서 우리가 믿는 자로 살면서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이 부활이 아니냐 이렇게 말합니다. 그게 부활일까요? 어떤 사람은 죽은 후에 사람들이 그 죽은 사람의 명성을 오래도록 기억해 주는 것이 부활이 아니겠느냐라고도 말합니다. 그게 부활일까요?
그들은 부활을 믿지 못해서 하는 말입니다. 그건 부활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그런 식으로 믿는 것은 성경을 보고 믿는다고 하되 자기가 믿고 싶은 것만 골라서 믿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게 위험한 겁니다. 이단들도 그래요. 자기들이 믿고 싶은 것만 골라서 믿어요. 이단이 아닌데도 부활을 믿지 못해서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은 자기가 믿고 싶은 것만 골라서 믿는 것과 같단 말입니다. 이런 식의 신앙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별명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부활장이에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그러면 다 부활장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부활에 대해서 증언하기 때문입니다. 십오 장을 보면 먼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던 증인들의 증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일 부활이 없다면 어떻게 될 것인지를 설명합니다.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지 않으셨을 것이며 또 사도들과 복음을 전하는 자는 거짓말쟁이가 되는 것이고 가장 불쌍한 자가 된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부활할 때 영혼만 부활하는 게 아니라 몸도 함께 부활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몸의 부활을 믿지 않고 영혼의 부활을 말한다면 그것은 성경이 말하는 부활이 아닙니다. 몸의 부활을 믿어야 돼요. 살과 뼈가 있는 몸, 얼굴의 모든 모양이 갖춰져 있는 몸, 그 몸의 부활을 믿어야 됩니다. 이게 부활이에요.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한번 읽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간을 지내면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한번 읽어보십시오. 우리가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살면서도 일 년 내내 부활에 관한 말씀을 접하지 않고 살기가 참 쉽습니다. 이번 기회에 부활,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다시 한번 읽음으로 우리의 부활이 어떤 것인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 부활이 사실인지 왜 사실인지 증명을 해 보이고 있으니 읽어보시고 부활의 믿음이 새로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다는 것은 정말 믿기 어려운 일이지요.
얼마나 믿기 어려운 일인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제자들도 믿지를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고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을 세 번이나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런데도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에 부활을 믿지를 못했어요. 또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셨는데 예수님이 찾아오셨을 때 예수님으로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영으로 생각했어요. 영으로 생각했다는 말은 귀신으로 알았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겠다고 말씀도 하셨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셨는데도 영으로 아는 거예요. 부활했다고 생각할 수가 없는 것이죠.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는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그들과 함께 길을 가면서 대화를 주고 받았습니다. 그리고 헤어질 무렵에 가지 마시고 오늘 밤 우리와 함께 거하시면 어떠시겠습니까? 제안을 해서 그날 밤 예수님과 함께 대화를 했어요. 함께 대화하면서도 예수님을 알아보지를 못했습니다. 나중에서야 예수님을 떠나시고서야 알아봤어요. 아, 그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이셨구나. 그때서야 알아봤습니다. 사실 부활은 그만큼이나 믿기 어려운 것이지요. 심지어 말입니다. 예수님이 본문에 보면 승천하셨을 때 그 승천하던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 중에도 믿지 못한 사람이 있었다 그랬어요. 이런 사실을 봐도 얼마나 믿기 어려운 일인지 우리가 알 수가 있고 또 인정도 합니다. 그렇다고 부활은 꾸며낸 이야기일까요? 이성적으로 믿을 수 없다고 역사적인 사건이 아닐까요? 부활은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것이고 예수님은 역사적으로 살아나셨어요. 부활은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실제로 발생한 사건이에요. 성경은요, 그렇다는 사실을 객관적으로 기록했습니다. 주관적으로 기록한 게 아니에요. 읽어보면 아, 이게 객관적인 사실이었구나 하는 것을 읽는 사람이 알아볼 수 있도록 기록했어요. 따라서 성경을 재구성해서 읽어본다면 아, 이게 객관적인 사실이구나, 정말 있었던 일이구나 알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부활이 잘 안 믿어진다면, 또 부활의 믿음이 자꾸 약해진다고 한다면, 부활 참 믿기 어려운데 의구심이 든다고 한다면 부활에 관한 말씀을 자꾸 읽어보시면 우리가 이것이 객관적으로 사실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다고요. 믿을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났을 무렵 부활을 믿지 못하겠다는 사람들이 하나 둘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에 부활을 믿었었어요. 믿었었는데도 시간이 자꾸 지나가니까 이게 아리송해지는 겁니다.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지 오래되지 않았을 때와는 달리 교회 안에도 부활을 믿지 못하겠다, 의구심을 품은 사람들이 생겨난 겁니다. 사도들은요, 그들을 위해서 부활의 사실성을 객관적으로 증거했습니다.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이었다는 것과 그때 당시에 있었던 일들을 증거로 제시했어요. 그 증거들을 살펴보면 부활이 사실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이성적으로 판단할 수가 있어요. 이성적으로 판단할 수 있다고요. 그래서 성경을 재구성해서 읽어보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저한테 물어보십시오. 목사님은 죽은 자가 살아난 것을 이성적으로 가능하다고 믿습니까? 아니요. 저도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어떻게 부활이 진짜라고 믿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이. 저는 믿어요. 어떻게 믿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믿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성경을 볼 때 이게 사실이 아니었으면 이렇게 기록할 수 없다는 것을 보게 돼요. 그때 당시에 사실이 아니었다면 성경을 이런 식으로 기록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서 이게 정말 객관적인 사실이었다는 것을 자꾸 확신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부활을 더 믿을 수가 있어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부활이 잘 믿어지지 않는다면, 믿어지지 않는다면 그 증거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십시오. 살펴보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지성적으로 판단할 수 있어요. 이성적인 판단이 가능합니다. 아, 이것은 사실이 아니었다면 이렇게 기록될 수가 없는 이야기인데 이게 사실이었구나. 이걸 알 수 있다니까요.
그걸 알 수가 없다면 설교하는 저도 아마 좀 깨름직해야 될 거예요. 그러나 저는 깨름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객관적으로 사실이라는 것을 제가 믿을 수밖에 없거든요. 성경을 볼 때. 성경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오늘의 본문은 그 증거 중 하나입니다. 본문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죽었, 죽었을 때 예루살렘에서 일어났던 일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그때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자기들 뜻대로 예수를 죽였지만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께서 죽기 전에 부활하실 것이라고 말씀했던 것이 생각이 났거든요. 그들은 실제로 부활하실 것을 걱정한 게 아니었습니다. 부활은 믿지 않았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이 만일 시체, 시체를 훔쳐가서 부활했다고 소문을 퍼뜨리면 어떡하나, 이게 걱정이었어요. 자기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지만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가 놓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이렇게 퍼뜨릴까 봐 그게 걱정이 된 것이지. 그래서 빌라도로 찾아가서 부탁을 합니다. 경비병들을 세워달라고. 그래서 경비병을 세운 거예요. 하지만 그들의 걱정은요, 제자들이 훔쳐가서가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로 사실로 드러나 버렸어요. 그들의 걱정은 현실이 된 겁니다. 제자들이 훔쳐갈 필요도 없이 예수님이 부활하셨거든요. 그럼에도 부활은 사실이 아니라고 부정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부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자신들이 예수님을 무덤을 지켜라고 세워놓은 경비병들이 천사를 보았거든요. 그 군병들이 천사들이 동굴 무덤 입구를 막아놓았던 큰 돌을 굴러내고 그 위에 앉아있는 모습을 보았거든요. 그 모습만 본 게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을 안치했던 동굴 무덤 내부도 들여다보았습니다. 시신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안 계신 거예요. 무덤이 비어 있었습니다.
자신들이 밤새도록 열심히 지켜서 알고 있지만 제자들이 훔쳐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무덤은 비어 있었어요. 당연하지요. 예수님 부활하셨으니까. 그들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자기들이 본대로 밤새 있었던 일에 대해서 보고했습니다. 대제사장들은 장로들을, 그들은요, 그야말로 걱정이 태산 같았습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예수님의 부활을 감추고 싶었거든요. 그러나 뾰족한 방법이 없었습니다. 고작 생각해낸 방법이 뭘까요? 경비병들을 매수하는 것이었어요. 그들은 그 경비병들에게 큰 돈을 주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훔쳐갔다고 말하게 했습니다. 군병들은요, 돈을 받고 어, 그렇게 하겠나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한다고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던 일로 될까요? 그렇게 한다고 그 말이 안 퍼질까요? 그런 식으로 꼭 이런 문제만 아니라 그런 식으로 진실을 감추려고 하면 진실은 더 강하게 드러나는 법이에요. 세상 일이 그렇습니다. 인간사가 그래요. 그렇게 비겁한 방식으로 진실을 가리며 가릴수록 진실은 더 강력하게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인간은요, 그런 진실을 언제까지나 감출 수 있는 존재가 아니거든요. 인간이 그럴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아무리 돈을 받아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게 감춰지도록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진실이 감춰지도록 허락하지 않으세요. 진실이 드러나게 하십니다. 하나님 드러나게 하세요. 그런 경우 진실이 밝혀질 때는 예수님의 부활만 밝혀지는 것이 아니라 대제사장들이 자기들을 매수했다는 사실까지 밝혀지게 되어 있죠. 우리가 그런 일을 경험해 보지 않았습니까? 다 그런 거예요.
실제로 군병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고 증거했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들이 자기를 돈으로 매수했다는 말까지 얘기했어요. 진실이 더 강하게 드러나 버린 것이죠. 결과적으로 대제사장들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증언하는 일에 일조한 셈이지요. 이런 내용, 이런 식으로 진실이 드러나는 것은 우리 인간사에 우리가 흔히 경험하는 일들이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이 소문은 온 예루살렘에 퍼졌습니다. 예루살렘만 아니라 온 나라 안에 퍼졌습니다. 그래서 마태는 마태복음을 기록할 때 그 사실을 객관적으로 기록했어요. 그때 예루살렘에 살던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얘기, 그것을 객관적으로 기록했습니다. 그때 당시 온 나라 안에 퍼져 있던 사실을 그대로 기록해 놓았어요. 본문이 바로 그 소문인데 이십팔 장 십오 절에 보면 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군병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보십시오. 군병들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고 증거한 사실과 돈 받은 사실이 온 나라 안에 두루 퍼졌다고 했습니다. 이 말이 오늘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졌다고 했습니다. 오늘까지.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지 약 삼십 년이 지난 후에 기록했습니다. 이십 년에서 삼십 년 사이 어간에 기록했어요. 삼십 년이 지났지만 그 소문이 사라지지 않고 온 나라 안에 돌고 있었다는 얘기지요. 만일 마태가 이것을 기록하면서 사실이 아닌 것을 기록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 시대의 사람들, 그 시대의 성도들, 그들이 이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았을까요? 부활이 사실이었다고 믿었겠습니까? 사실이 아니었는데 이렇게 기록했다면 마태복음이 오늘까지 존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필사해서 보관할 가치도 없는 거예요.
마태가 그런 사실을 기록한 것은 그때 사람들이 부활을 사실로 믿었기 때문에 기록한 겁니다. 그리고 오고 오는 우리 세대에게도 부활을 믿도록 기록해 놓은 거예요. 이런 사실을 고려해 볼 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예루살렘에 퍼졌던 소문은 사실이 아니겠습니까? 사실이죠. 성경에 이렇게 기록해 놨으니 이제는 우리가 한번 읽어보고 우리가 또 판단해 봐야 됩니다. 이게 사실이었겠는지 아니었겠는지. 여러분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오. 읽어보시고 이게 사실이었겠는지 아니었겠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은 성경 자체가 하나님 말씀이라고 증언합니다. 성경은요, 성경 자체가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방식으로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도 성경의 구조를 잘 살펴가면서 읽어보면 이게 사실이었겠구나 알 수 있단 말입니다. 성경이 왜 이런 사실을 기록했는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왜 기록했을까요? 믿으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증거가 명백한 사실인데도 부활을 믿지 못하겠다고 말하는 그들처럼 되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증거를 읽어보고 부활을 믿는 자가 되라는 뜻으로 기록해 놓은 겁니다. 우리도 읽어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부활에 의구심이 있다면 부활을 믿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부활을 믿는다면 부활의 신앙이 더욱더 확고해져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이 부활을 믿지 못하는 중대한 이유 중에 하나는요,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죽은 자도 살릴 수가 있으세요. 하나님의 뭐가 불가하겠습니까? 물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도 부활을 믿는 것은 적지 않은 고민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부활이 믿기 어렵다고 해서 믿지 않기로 단정하는 것은요, 지성인의 태도가 아니지요. 믿기 어렵다면 성경을 보셔야 돼요. 성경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우리에게 이성이 있고 지성이 있다면 성경과 또 부활에 대한 증거를 자세히 읽어보고 생각하는 기회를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현명하게 판단해야 돼요. 믿기 어려운 사건이라고 해서 믿지 않기로 정하는 것이 올바른 태도가 아니라, 믿기 어려운 사실이지만 성경을 볼 때 이것이 사실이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으므로 읽어보고 그렇게 판단이 되거든. 믿어야 된단 말입니다. 분명히 예수님의 부활이 역사적인 사실이었다는 것을 읽고 사색한다면 알 수가 있습니다. 부활을 확실히 믿는 분들도 읽어보면 정말 부활은 사실이었다고 더욱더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만일 부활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뭐가 될까요? 사도들은 뭐가 될까요? 만일 부활이 없다면 목사는 거짓말쟁이가 됩니다. 사기꾼이 되는 거예요. 사도들도 거짓말쟁이에요. 사도들 전부 다 사기꾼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저나 사도들, 우리는 사실을 전합니다. 성경의 사실을 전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사, 십오 절은 이처럼 말씀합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지 못하셨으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요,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로 다시 살리셨다고 증거하였습니다. 부활이 사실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거짓말쟁이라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거짓말쟁이 아닌 것은 부활이 사실이기 때문이에요. 저는 성경과 또 하나님의 능력을 믿기에 부활을 믿습니다. 저와는 달리 사도들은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했던 사람들이에요. 자기들이 목격한 바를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들은 그래서 증인이 됐어요. 죽음을 무릅쓰고 부활을 외치는 증인이 됐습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사도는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로 당했습니다. 베드로도 또 야고보도 바울도 순교로 당했습니다. 그들이 부활을 목격하지 않았다면 그렇게까지 했을까요? 부활을 전하다가 죽었을까요? 목숨을 걸고 전했을까요? 그럴 수가 없죠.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사실이에요. 그것을 성경으로 기록해 놓았습니다. 성경을 보시고 또 살펴보셔서 부활을 믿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부활의 믿음이 한 겹, 두 겹, 세 겹, 열 겹이 되어서 부활의 확신을 가지고 살기를 바랍니다. 이 부활의 소망이 있다면 우리는 여전히 죽음이 두려운 것일지라도 그렇게까지 두려워하고 질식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부활은 죽음을 이기는 것이거든요. 부활주를 맞이해서 다시 부활을 상고해보고 또 부활에 관한 성경 말씀을 다시 한번 또 펴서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부활을 믿는 자가 되시고 이 부활의 확신을 가지고 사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